8월 27일 말씀동무 시작하려고 합니다. 열왕기하 24장 1절부터 7절까지인데 오늘 말씀에는 요시야의 아들인 요야김 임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아스가 동생인데 먼저 임금이 되었다가 애굽의 바로왕 느고가 요아스를 데리고 가가지고 애굽에서 죽이고 데려가면서 엘리야김인데 원래는 그 이름을 요야김으로 고쳐서 이제 임금으로 세워놨죠. 그랬는데 요야김 시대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침공을 해옵니다. 이게 이제 국제 정세를 좀 알 필요가 있는데 주전 605년에 바벨론이 이제 앗수르를 무너뜨리고 서진 정책을 펴면서 이 애굽이라는 강대국과 이제 맞서게 되는데 그때 바벨론이 공격하면서 이 애굽을 이제 애굽으로부터 승리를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갈그미스 전투라는 건데 그러고 난 뒤에 돌아가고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이 요야김이 그렇게 되면서 바벨론을 섬기게 되었죠. 3년 동안 섬기게 됐는데 그로부터 4년 뒤에 601년에 바벨론이 다시 쳐들어왔는데 애굽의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이 요야김이 다시 친애굽 정책으로 돌아서면서 바벨론을 3년 섬기다가 배반을 하게 되죠. 그게 괘씸해가지고 이 느부갓네살이 애굽의 패배를 당했지만 주변 나라들을 정복하게 되면서 신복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갈대아의 부대, 아람, 그리고 모압, 암몬 이 부대는 동원할 수 있으니까 너희들이 대신 가서 유다를 공격해라, 이제 이렇게 된 것입니다. 주전 605년에 바벨론이 침공하게 되면서 이제 1차 바벨론 포로가 이제 생겨나게 되죠. 그때 다니엘이 대표적으로 이제 친구들과 함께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일이 벌어진 일에 대해서 요야김이 무슨 정책을 잘못 썼다든지 바벨론이 강했다든지 애굽이 약했다든지 이런 이유를 드리지 않고 그 이유를 뭐라고 설명하냐면 3절인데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야김의 잘못이 아니고 므낫세의 죄 때문에 이미 지난 어제하고 그저께 보신 대로 므낫세는 죽었지만 므낫세가 저질러 놓은 죄는 여전히 살아있고 열왕기하 21장에 하나님께서 므낫세 임금에 대한 심판을 선고를 했죠. 그것 때문에 남유다가 심판을 당할 것이다 선고했는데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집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야김 시대에 바빌론이 쳐들어오게 되면서 므낫세의 지은 죄로 인해서 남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집행이 되기 시작한 거고, 이제 요야김 시드기야를 거쳐서 하나님의 집행이 완료가 되면서 남유다는 망하게 됩니다. 므낫세의 모든 죄 때문이라고 말하면서도 그러면서도 또 구체적으로 한 가지 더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렸다. 근데 이 피로 인해서 이제 남유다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죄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하면 얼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죄는 아무리 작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조심해야 됩니다. 이 죄는 조그마한 것만 놔두더라도 이게 엄청나게 가면 갈수록 커지기 때문에 조그만 할 때부터 조심해야 된다는 거. 한 번 지을 때부터 조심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나 하나쯤이야. 므낫세가 자기 하나쯤이야 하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기 후손들에 의해서 나라가 다스려지고 있었는데 나라가 지금 망하게 되는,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백성들은 다 죽기도 하고 잡혀가서 노예살이하고 자유가 억압된 삶을 살기도 하고 가족들이 다 죽기도 하고 나라가 황폐하게 되고 이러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나 하나쯤이야 하고 생각할 만한 것은 절대 안 됩니다. 죄는 나 하나쯤에 있다는 큰일 나는 거죠. 무고한 사람들이 다 다칠 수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의도하지 않는 죄, 연약하게 실수로 짓는 죄가 있잖아요. 근데 이것은 구약의 도피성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것처럼 빨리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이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실수할 수 있으니까 누구나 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고의적으로 짓는 죄, 의도적으로 짓는 죄가 문제인 거죠. 이 므낫세가 의도적으로 죄를 짓습니다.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렸다. 그 선지자들, 또 아버지 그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에 가담했다가 히스기야가 죽고 난 뒤에 참모로서 므낫세에게 직언을 했던 그 모든 사람들을 다 제거를 한 거죠. 근데 의도적으로 죽이는 거잖아요. 자기와 맞지 않는다고 편가르기를 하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 의도적으로 고의적으로 짓는 죄는 하나님께서 구약이나 신약이나 용서하지 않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예, 이게 이제 제일 문제인 거죠. 하나님의 공의 심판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의도적으로 남의 옆에 있는 사람들을 해코지하거나 힘들게 하거나 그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예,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거죠. 나를 사랑하듯이 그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렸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내 머리로 돌아옵니다. 남에게 피를 묻히고 생명을 해하게 되면 그것이 나에게 돌아온다. 이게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인 거죠. 부메랑이 돼서 돌아옵니다. 결국은 남에게 칼을 던졌지만 그것이 남을 향한 것이 아니고 궁극적으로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남에게 어떠한 해코지도 하지 않고 오히려 사랑과 그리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죠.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죄는 가인에게 하나님 말씀하셨죠. 죄가 문 앞에 엎드리고 있다. 근데 죄가 문 앞에 엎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왜 엎드리고 있냐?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는 거거든요. 근데 문을 누가 여냐? 사람이 여는 거예요. 근데 가인이 문을 열어버리니까 들어와가지고 아벨을 죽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문만 안 열면 죄는 문 앞에 있다가 그냥 가는 거예요. 못 들어오니까. 내가 안 열어주면 되니까. 그건 내가 문제인 거예요. 그 죄와 싸워야 되는 거예요. 죄를 미워해야 되고 죄를 거부해야 되는 것이고 죄를 때로는 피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아니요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죄가 우리의 문 앞에 항상 엎드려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길에 엎드려져 있어요. 근데 내가 그것을 열고 들어오게 만들 것이냐, 문을 굳게 닫고 못 들어오게 할 것이냐, 이건 나에게 달려 있어요. 네, 전적으로 나에게 달린 문제. 내가 열어주면 합법적으로 들어와 버려요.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는 철저하게 막아야 되는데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죄와 우리는 일평생 싸우면서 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내 죄 때문에 독생자 아들 줬으니까, 이 죄인을 위해서 아들 생명 줬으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되겠고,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우리가 죄가 있을 때는 하나님께 빨리 용서를 구하는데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달라고, 덮어서 용서해달라고 해야 되겠고, 또 우리가 욕망에 이끌리지 않으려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신데 성령님 나를 도와주세요. 성령님 인도해 주세요. 성령님이 원하시는 길을 쫓아감으로써 죄를 멀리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때 우리에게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의 용서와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우리에게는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죄 때문에 나도 위태로워지고 주변을 위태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서 수많은 열매를 맺어서 오히려 남에게 유익을 주고 향기를 퍼뜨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려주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